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줄곧 금리 인하 압박을 이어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4월 22일 뜻밖의 한 발 물러섰습니다. 파월 의장을 해임할 생각은 전혀 없다고 공언했는데요. 그 이면에는 어떤 사연이 숨어 있을까요? 오늘은 트럼프의 발언 변화부터 시장과 국제사회의 반응, 그리고 앞으로의 시사점을 꼼꼼히 짚어봅니다. 1장. 발언 변화 해임은 없다. 22일 백악관 집무실 기자들과 만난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의장을 해임할 의사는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SNS에 Mr. Too late 너무 늦다, 중대 실패자라며 맹비난하던 모습과는 180도 다른 태도였죠. 그는 금리 인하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길 바란다고만 재차 요청했습니다. 2장. 배경 기준금리 인하 압박과 해임 위협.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7일 내가 해임을 원한다면 곧 물러날 것이라며 파월 의장을 공개 위협해왔습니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가 해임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까지 나오자 시장 불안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3장. 시장 반응 증시 채권 달러 동반 급락. 트럼프의 해임 언급이 이어지자 뉴욕 증시는 장중 2% 넘게 급락했습니다. 채권 금리와 달러 가치도 동시에 뚝 떨어졌죠. 달러 인덱스는 1% 가까이 하락했고 안전자산인 금값은 반대로 급등했습니다. 세계 경제와 금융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극대화됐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4장. 중앙은행 독립성 논란 라가르드의 우려. 이런 가운데 유럽 중앙은행 ECB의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는 CNBC 인터뷰에서 파월 의장이 해임되지 않길 바란다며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치권의 간섭이 통화정책을 흔들고 있다는 우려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5장. 향후 전망과 시사점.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발 물러섰지만 시장 불안은 아직 가시지 않았습니다. 향후 금리 인하 시점을 둘러싼 불확실성은 더욱 커질 전망인데요. 여기에 미중 무역 긴장, 경제 지표 악화까지 겹치면 금융시장 패닉 우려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치와 중앙은행의 경계를 분명히 하고 투명한 소통으로 불신을 해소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머니시크릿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